구독과 좋아요 짱짱짱!
반갑습니다. 이 선재 한옥입니다. 지금 이제 끌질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이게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이제 이 연장, 이 끌과 망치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좀 드리고, 그리고 끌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요 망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, 만약에 이제 끌과 망치 중에 어떤 게 이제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까? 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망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망치가, 저는 이제 이 망치를 쓰는데, 이러한 형태의 망치를 이제 노루발 망치라 그러죠. 이제 여기가 이제 노루의 발 모양처럼 생겼다 해서 노루발 망치라고 하는데, 저는 이 망치 가지고 끌질을 해요. 크든 작든 다 이 망치 가지고 하는데, 이제 대부분 이제 우리 목수들은 이제 뿔망치, 이 뿔망치를 가지고 이제 끌질을 하지만, 저도 이제 그전에는 이제 뿔망치를 사용했죠. 뿔망치 중에서도 좀 이제 대짜리를 사용했는데, 그때 당시에는 막 열심히만 하고 막 세게만 두들기면 이렇게 잘하는 건 줄 알고 그랬는데, 그렇게만 하다 보니까 이제 어깨가 많이 이제 쉽게 많이 망가졌어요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알게 되는 거죠. 아, 망치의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구나. 망치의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요 손잡이가 이렇게 망치 자루를 얘기하는 거죠. 이 손잡이가 굉장히 중요하구나. 그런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손잡이 모양, 이 망치의 무게도 자기하고 맞아야 되고, 무게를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휘둘르지 않아야 되고, 요 손잡이도 보면 이게 너무 이렇게 자기 손에 맞아야 돼요. 이게 너무 이게, 자기가 손에 감긴다 그러잖아요. 손에 감기는 크기가 있어요. 너무 작아서도 안 되고 너무 커서도 안 되고, 그 크기를 자기한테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손잡이의 크기도, 이 굵기도 굉장히 이제 중요해요. 그래서 장시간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망치의 무게, 그다음에 이 망치자루의 손잡이의 굵기, 이 망치자루를 이렇게 어디를 잡느냐에 따라서 이런 건 이제 요령에 속하는 거겠지만은, 실질적으로 이게 손에 착 감겨야 되고 가장 이게 자기가 힘을 잘 쓸 수 있는 이 각도도 있거든요. 각도도 있는데, 그런 게 이제 망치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끌과 망치가 이 끌과 망치로 끌질을 하지만 이 둘 중에 어떤 게 비중을 많이 차지하냐 물어본다면 이제 망치가 더 차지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이제 끌질할 때 요 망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, 이 끌은 이제 요 부분을 이제 날이잖아요. 그 날인데 실질적으로 이 부분보다는, 이 날 부분보다는 실질적으로 이 머리 부분이 훨씬 중요하거든요. 끌질할 때는 이 치는 끌, 이렇게.